오늘 창세기 46장 8절에서 27절까지 이어지는 이 모든 것은 애굽으로 내려간 사람들의 이름들, 손자들의 이름들, 이런 사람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르우벤의 아들은 넷이고 또 시몬의 아들은 여섯이고 레위 아들은 셋이고 또 유다의 아들은 다섯인데 둘은 죽고 셋만 남았다. 이런 얘기. 그 다음에 스불론, 잇사갈, 단, 아셀, 납달리, 요셉과 베냐민, 이렇게 자식들 쭉 이어지고 있습니다. 자, 이 긴 명단에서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들이 가끔 나오는데요. 10절에 보면 시몬의 아들 중에 가나안 여인의 소생 사울이라 이렇게 이름이 나옵니다. 이런 거 보면 가나안 여인이 또 태어나고 있어요. 그러니까 이방 여인과 결혼한 사람이 몇 있는데 시몬이 여기에서 나오고 우리가 아는 대로 유다가 또 이방 여인과 결혼한 적이 있고 요셉은 또 애굽의 제사장의 딸과 결혼을 하고 이런 것들이 또 나오고 있습니다. 그런데 12절에 보면 다말이 낳은 쌍둥이 아들 중에 큰아들 베레스의 아들 이름이 둘이나 나오고 있거든요. 그런데 이들이 애굽에 내려올 즈음에는 그렇게 장성한 사람이 아니고 나이가 어린데 어떻게 아이를 둘 낳을 수 있는가, 이런 의문점을 갖게 되어집니다. 또 21절에 보면 막내 베냐민의 아들이 10명이나 기록되고 있어요. 당시에 베냐민이 애굽으로 내려올 당시는 아들을 10명을 낳을 만큼 나이가 많지 않았는데 어떻게 나이 이렇게 10명을 낳았다 그렇게 말할 수 있느냐는 거예요. 오늘 이것을 정리를 해보면 지금 이들은 애굽에 내려올 때에 숫자를 말한 것이 아니고 애굽에 내려온 이후에 얼마가 지난 다음에 그 각 사람들 각 한 사람 한 사람들 몇 명이 낳았는지 그것이 기록된 것으로 얘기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은 중요한 뼈대를 이룬 사람들에 대한 것들을 잠깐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런데 여기서 놀라운 것은 뭐냐면 하나는 이 가문 전체가 이민을 왔다는 겁니다. 사실 가문 전체가 이민을 온다는 것은 일반적으로는 어렵습니다. 그것도 12 아들의 형제들이 동시에 한 곳에 다 모인다는 것은 정말 불가능하거든요. 우리도 일반적으로 봐도 가문 전체가 이민을 간다는 것은 쉬운 일 아닌데 전체가 왔다는 것이 놀라운 특징이고요. 결국은 또 하나는 이 야곱의 본부인의 아들들과 첩의 자식들까지 이스라엘의 아들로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. 이게 놀라운 특징이지요. 앞에 보면 아브라함의 아들들 중에 아브라함의 아들은 이삭밖에 없는데 그두라라는 이 첩의 소생들이 있어요. 이들은 명단에 들어가지 않습니다. 또 이스마엘이 나오는데 아브라함에게도 이스마엘도 있었고 그 자식들도 명단에 안 들어갔어요. 또 이삭이 낳은 아들 중에 야곱과 에서가 있는데 에서의 본부인의 아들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민족들의 명단에 들어가지 않습니다. 야곱의 아들들만 들어가고 있다는 게 특징이에요. 근데 첩의 자식들은 사실 그렇게 명단에 넣지 않았는데 어떻게 이게 가능했을까? 우리는 그냥 뭐 그런가 보다 하지만 그 당시의 흐름을 보면 첩의 자식들은 제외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. 이 성경학자들이 뭘 이야기하냐면 빌하와 실바가 낳은 두 아들들 갓과 아셀, 단과 납달리, 이들을 야곱이 입양을 하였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. 그렇게 해서 이 명단에 들어가고 나중에 요셉의 아들인 에브라임과 므낫세를 마지막에 입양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요셉 지파라고 하지 않고 에브라임 지파, 므낫세 지파 이렇게 표현하는 것은 손자들을 입양했기 때문에 내 자식으로 입양해서 가능한 일입니다. 이런 일들이 특징적이고요. 또 하나는 노예 명단은 단 한 명도 들어가 있지 않다는 게 특징입니다. 이들이 내려올 때에 노예가 어마어마하게 많았을 텐데, 종들이 많았을 텐데 단 한 명의 이름도 기록되지 않은 것이 굉장한 특징입니다. 그것은 이스라엘 나라를 건설하는데 노예들은 자격이 되지 않기 때문이다, 이렇게 알 수 있겠지요. 그리고 성경은 이들이 전체가 70명이 내려왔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. 70명. 특히 15절에서 레아가 낳은 자손들이 남자 여자 합해서 33명이라고 하는데 세보면 32명밖에 안 됩니다. 그럼 도대체 한 명은 어디 갔는가? 이 굉장히 이게 의문점이에요. 알고 보니까 여기에는 야곱까지 포함을 해서 33명이 되더라는 겁니다. 그런 특징들이 있고요. 놀라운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숫자를 구성할 때 70명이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. 신약에 보면 예수님도 전도대를 볼 때 70명 전도대가 있는데 비슷한 그런 흐름인데요. 각 가정에 5명씩 생각 계산을 해서 이렇게 70명을 구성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. 그런데 이 70명이 나중에 400년 후에는 200만 명으로 늘어난다는 겁니다. 어마어마한 수적인 어떤 변화가 있습니다. 계산을 해보면 이 400년 만에 200만 명으로 늘어나려고 하면 한 가정에서 자식을 20명에서 30명 이상을 낳아야 됩니다. 그리고 이 자식들이 잘 안 죽어야 돼요. 죽으면 그렇게 많이 낳을 수가 없다는 거죠. 그러니까 최소한 20명을 놓고 안 죽어야 되고, 혹 죽더라도 30명을 낳았는데 죽었을 경우 이렇게 해야 이렇게 200만 명이 되더라. 엄청난 수적인 증가가 보여지고 있는 것이죠. 자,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진리가 뭐냐면 이 수적인 증가에는 부흥과의 관계성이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스라엘 나라의 숫자가 늘어나는 것은 하나님 나라의 실현을 위한 준비 단계였다. 지금 이 애굽에 내려간 숫자를 이렇게 하나하나 밝히는 것은 바로 하나님 나라를 세워나가는 준비 단계, 그것을 알 수가 있겠지요. 그러니까 이 수적인 부흥은 하나님 나라의 부흥과 관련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결국은 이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집단적으로 하나님께 돌아갈 수 있는 이 부흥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다는 것이 하나고, 또 하나는 믿음의 사람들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야 한다. 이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. 만일 말씀을 외면하고 살아간다면 그 하나님 나라의 그런 부흥의 역사에서 사라질 수도 있다는 거죠. 우리 현실을 보면 신앙을 가진 사람들이 어떻게 살고 있을까? 그런 점 많이 생각하고 있는데, 어제는 세속화에 대한 얘기를 했습니다. 근데 지금 신앙을 가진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외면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. 참 아이러니하지요. 늘 예배에 나와서 예배당에 와서 함께 예배 드리고 또 말씀을 듣고 그렇게 하는데, 말씀을 수도 없이 많이 듣는데 말씀을 외면하고 살아간다. 참 이게 이율배반적인 그런 모습이에요. 어떻게 그게 가능하냐는 거예요. 그렇게 말씀을 많이 듣는데 왜 말씀과 관련 없이 살아갈까? 결국은 이것이 눈에 불 보여서 보이는 것이 듣기만 했지 그것이 자기 안에 깨달음으로 온다든지 뭔가 나를 바꾸어 나가는, 변화시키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지 않고 있더라는 겁니다. 어떤 책에 보니까 논쟁하는 것들이 있어요. 사람이 변할 수 있는가? 이 부분에 대해서 일반적인 철학자들하고 수도 없이 논쟁이 해왔는데, 사람은 변할 수 있다, 변하지 않는다, 그런 얘기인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많은 사람들이 그래요. 예수를 믿어도 사람은 안 변한다. 한편으로는 맞고 한편으로는 안 맞아요. 그럼 보면 그분이 자라온 환경과 성장 배경 속에 있는 그 성격이라는 게 있는데, 이게 예수를 믿어도 여전히 그 성격 남아있고 안 변해요. 보면 그 남아있는 것들이 쑥 언젠가 튀어 올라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. 근데 놀라운 건 뭔지 아세요? 하나님의 말씀이 그 속에 들어갔을 때는 혁명이 일어나요. 가치의 혁명, 생각과 마음이 달라져요. 완전히 변해버려요. 그럴 때에 달라지더라는 겁니다. 사람이 예수를 믿어도 본성이 살아있으면 안 변합니다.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그 속에 진짜 깊숙이 들어가면 사람이 확 뒤집어진다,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. 정말 변합니다. 그래서 어떤 분이 쓴 책 중에, 시중에 나와 있는 책 중에 예수 안에서 사람은 변한다, 책 제목이 그래요. 그건 전적으로 동감합니다. 예수를 믿어도 자기 성질 갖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변하지 않습니다. 그러나 이 말씀이 그 속에 깊이 꽂히기 시작하면 사람은 성격이 달라지기 시작합니다. 불같이 성질 내던 사람이 온유한 사람이 되어지고, 뭔가 진실하지 않고 거짓과 위선으로 가득한 사람이 말씀이 그 속에 들어가면 정직해지기 시작합니다. 근데 이 말씀이 굉장한 능력이 있는데 문제는 듣기만 하고 듣는 것조차도 잘 안 듣는 경우가 굉장히 많지요. 졸다가 듣고 딴 생각가 듣다가 뭐 이렇게 하면 그게 말씀이 들어오긴 하겠어요? 난 듣긴 잘 들었어요. 문 열고 나가면 싹 다 사라지는데 그게 안타까운 우리 현실이거든요. 이러다 보니까 교회들이 점점점 무너지고 있어요. 교회가 무너진데 어떤 분이 유럽에 한번 갔더니 큰 예배당인데 밖에 건물이 너무 화려해요. 근데 그 건물은 예배당인데 꼭대기 십자가가 없어졌어요. 그리고 간판에 뭐라고 그러냐면 아무개 아무개 술집 이렇게 써놓은 거예요. 깜짝 놀란 거예요. 아니, 건물은 예배당인데 무슨 술집이냐는 거예요. 그게 교인들이 다 떠나가고 노인 몇 사람만 있다가 결국은 유지가 안 되니까 교회가 술집으로 넘어간 거예요. 더더욱 황당한 거는 이 술집을 운영하며 사장이 내부를 안 바꾸었다는 거예요. 강대상만 싹 빼버리고, 그리고 장이 다 빼고 이 강대상에다가 여기다가 테이블을 놔놨어요. 그래서 강대상에서 술 마시는 사람은 돈을 많이 내고 마십니다. 성가대석은 두 번째고, 그리고 강대상과 가까운 데는 세 번째고, 맨 뒤에 좌석은 싸게 하고 뭐 이렇게 하는데 상당히 잘 된다는 거예요. 그 왜 잘 되냐니까 술 맛이 다르다는 거예요.
여기서 술을 마시면 술 맛이 다르다. 세상이 이렇게 망가져 버렸습니다. 이게 세속화입니다. 여러분, 정말 필요한 것은 부흥의 불길이 타올라야 된다는 거예요. 다시 한 번 더 우리 안에 부흥의 불길이 타올라야 된다는 것을, 그런 생각을 깊이 합니다. 예수님이 하신 말씀 중에 누가복음 12장 49절에 보면 내가 이 땅에 불을 던지러 왔노라, 그렇게 이야기한 적이 있어요. 불을 던지러 왔다. 그 주님의 안타까운 심정을 누가 이 불을 받겠느냐, 뭐 그런 얘기를 해요. 그런데 독일의 유명한 선교사 중에 라인하르트 본케라는 분이 있습니다. 이분 아프리카 가서 선교를 하는데 이 말씀에 그분이 가슴이 뜨거워지기 시작한 거예요. 주님, 저에게 불을 주세요. 그렇게 기도하면서 내가 예수님의 마음을 닮아서 불을 던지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. 그렇게 끊임없이 기도했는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어요. 정말 이 본케 목사님에게, 선교사님에게 불이 떨어졌는데 아프리카에서 그렇게 복음을 전하는데 한 번은 모으면 한 165만 명 뭐 이렇게 모으고 6일간 집회를 했는데 345만 명이 회개하고 돌아오고 어마어마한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. 놀라운 일들이. 지금도 아직 살아계십니다만은 어떻게 이게 가능하냐는 거예요. 이게 성령의 역사입니다. 그분이 쓴 책이 여러 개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11시 59분이 있어요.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시간으로 이야기하면 11시 59분이다 이렇게 말합니다. 11시 59분, 곧 멸망이 직전에 오는데 이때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게 뭐냐? 바로 불을 받아야 된다, 이런 얘기를 합니다. 가슴에 불을 받아야 된다. 모든 성도들이 주님이 불을 던지러 왔는데 그 불을 받아야 살아날 수 있다는 거예요. 교회를 살리고 내 영혼이 살아나는 것은 지식이나 이론 갖고 되는 게 아니고 가슴이 뜨거워진다는 겁니다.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불입니다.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안에서 혁명을 일으키고 우리를 바꿔나가는데 그 불이 떨어져야 됩니다. 오늘 우리가 무엇을 사모해야 될까요? 주여, 제가 불이 되겠습니다. 그런 간절한 기도가 있어야 됩니다. 거기서부터 부흥은 시작되는 거예요. 부흥은 그냥 강대상에서 멀쩡히 떨어지는 게 아니고 내 가슴에 불이 떨어질 때 되는 겁니다. 이렇게 내 가슴에, 내 영혼에 불이 떨어질 때 기도하고, 그럴 때에 부흥을 놓고 기도하는 사람은 그 기도에 놀라운 역사가 있습니다. 이것이 우리가 마지막까지 하면서 주님 앞에 섬김에 가야 될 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에요. 나를 통해서 불이 떨어지는데, 근데 희한한 건 뭔지 아세요? 어떤 분은 자기가 이 지체장애가 있어가지고 예배당에 출입을 잘 못해요. 그래서 겨우 휠체어에서 의지해가지고 그렇게 예배당에 왔다 갔다 하는데 자기가 할 수 있는 게 뭘까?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, 하나님, 내가 이 교회를 세울 수 있는 방법이 뭘까요?
가르쳐 준 게 하면 유일한 게 기도였습니다. 그래서 누구누구를 데리고 기도하는데 명단을 받아와가지고 교회에서 전도할 명단들 그 수백 명을 하루 종일 거의 기도하는 것 같아요. 쭉 이러면 그렇게 하다가 죽었어요. 그런데 언젠가부터 교회가 계속 폭발적으로 부흥하기 시작하는데 나중에 이분의 장례를 치르고 나서 유품을 정리하다 보니까 노트가 나오는데 사람 이름이 빽빽하게 적혀 있는 거예요. 그게 그 예배당에 나온 사람들이 동그라미가 다 쳐져 있어요. 많은 사람들이. 이 사람들은 기도한 사람들 다 나온 겁니다. 여러분, 그냥 기도하는 것보다 내 가슴에 하나님의 말씀이 불이 떨어지게 사모하고 그렇게 된 다음에 기도할 때 놀라운 능력이 있습니다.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이 부분입니다. 지금은 우리가 사람을 대면에 만날 수도 없고 어떻게 직접적으로 전도할 수도 없는데 할 수 있는 딱 한 가지는 내가 기도할 수 있는 겁니다. 우리의 기도를 그냥 우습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. 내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온 이 세계가 흔들린다. 그런 마음이 있는 사람만이 뜨겁게 기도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이 그런 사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